자신작 겨울 쑥차 향기 맛이다 12월 쑥으로 쑥차 만들기 옥상 물탱크로 사용했던 것을 반으로 잘라서 흙과 돌을 넣어서 커다란 화분을 만들고 쑥을 심어 넣었어요 12월 쑥은 향이 짙다고 하죠 거기다가 제가 살고 있는 곳이 바다가 편이라서 바람을 타고 염분이 미세하게 날아옵니다. 염분을 먹고 자란 쑥은 야채라고도 하죠. 옥상에서 재배하는 쑥이 12월인데도 정말 싱싱했어요 쑥을 따고 물로 깨끗하게 씻어주세요. 긁은 소금을 넣고 3시간 이상 푹 담가주세요. 3일 이상 통풍이 잘 들어오는 음지에서 말려주세요. 후라이팬을 달구고 2, 3분 정도 볶아주세요. 한두 시간 정도 다시 통풍이 잘 통하는 음식에 놓아두세요. 숯을 대충 잘라주세요. 다시 중불에 2~3분 정도 다시 달구어 주세요. 기본 두번 볶아줘야 향이 더 짙어지니까요. 자주 뒤집어 주세요. 그래야 타는 것을 막을 수 있으니까요. 또 공기 중에 열이 빠져나가면서 향을 더욱 잡아주니까요. 열기로 숙양이 올라오면 불을 꺼주시고 통에 담아서 보관해 주시면 돼요. 숙향기 마시기 따뜻한 물로 컵을 데워주세요. 숙을 조금 넣어서 다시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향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휴지를 컵 위에다가 덮어주세요. 그리고 마셔보세요. 쑥향이 입안에서 춤을 추는 경험을 하게 될 테니까요.